네, 안녕하세요. SR펜스터 심현철 차장입니다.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남양주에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집을 짓고 있는 주택 현장인데요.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요, RC 구조와 목 구조의 창호 시공 전에 어떠한 부분이 다른지를 설명드리기 위해서인데요. 설명을 도와주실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살라만더 대리점을 하고 있는 시스템 인도입니다. 살라만더에서 시공을 어느 정도 퀄리티 하고 어느 정도 체계를 유지하면서 하고 있는지 오늘 잠깐 설명드리려고 왔습니다.
저희가 온 현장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알고 있는데요. 목 구조에 비해서 창호 설치 전에 실측이란 것이 필요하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RC 구조는 실측이 왜 필요한 걸까요?
RC 같은 경우는 그 기술자 숙련도에 따라서 또 개구부 상태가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런 것도 있고 마감이 깔끔하게 떨어지기 위해서 실측이 철근 콘크리트는 꼭 필요합니다.
그러면은 목 구조가 따로 실측이 필요 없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?
목구조 같은 경우는 설계대로 딱딱딱 맞게 나와요. 철근 콘크리트는 말 그대로 이 큰 하중에 콘크리트를 붓는 거기 때문에 수평도 많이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실측이 필요합니다.
그럼 내부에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실측 시 어떠한 부분을 더 주의를 하고 신경을 쓰고 체크해야 되는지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실내로 한번 가보실까요? 네. 자, 저 2층 요 가까운 데로. 네. 지금 저는 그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실측 주택의 내부에 와 있는데요. 이제 벽체가 이제 보이는 현장이고요. 대표님, 보면은 선이 가 있는데 이거는 어떤 선인가요?
그러니까 지금 이 선은 이제 허리목이라고 하는데요. 이 기준선이 있어야지 저희가 창도 나란히 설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.
동일한 위치를 체크해서 창을 설치할 수가 있는 거군요.
네, 그래서 기준선을 정해놓고 여기서 120이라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, 현장과. 그래서 그 높이에 따라서 창호 실측이 들어갑니다.
전에도 저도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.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 외부에 이제 외단을 미리 선시공을 해 놓으면 독일 시스템 창호의 특징인 기밀 테이프 시공이 어렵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. 그 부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단열재가 외부 단열재가 미리 붙어 있으면 창호를 이렇게 시공을 하잖아요. 잠깐만요. 왜냐면 창호가 이 골조랑 방수를 해주려면 외단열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창호랑 골조 사이에 방수를 해줄 수가 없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이 창호 주위는 이 외단열이 100 정도는 없어야 이 창호와 골조 사이 안으로 못 들어가게끔 방수를 해주고 있습니다.
살라만더 창호는 좋은 창호라는 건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요. 이런 좋은 창호의 효과를 100% 내게 하기 위해서는 단열재 시공 전에 미리 창을 시공하고 기밀 테이프 시공으로 마무리한 후에 단열재를 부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대표님, 안에 뭔가 빼곡히 적혀 있는데요. 실측하실 때 이제 사전에 현장 담당자분과 상의하신 내용이죠? 보통 어떠한 내용들을 이제 상의하시게 되는 걸까요?
일단 차량이 원활하게 들어올 수 있는지 확인하고요. 살라만더 창호는 또 아우터 후레싱이 있잖아요. 그 후레싱 길이를 측정하기 위해서 한번 체크를 하고요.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허리먹에 따른 이제 방통 높이를 체크를 해서 마감에 안 걸리게끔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런 체크도 들어갑니다.
이러한 부분들이 저희 창을 올바르게 매뉴얼대로 정확하게 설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준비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몇 가지 더 팁을 주신다면 어떤 부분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가장 중요한 거는요, 이제 도이시 시스템 창호는 더욱더 시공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보통 회사마다 다 본인이 이제 시공 잘한다고 하지만 그걸 이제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, 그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SR펜스터 살라만더처럼 체계적인 시공 영상들이나 시간이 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현장에서 직접 와서 한 번만 보시는 것만 해도 이 업체에서 진짜로 말하는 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보통 한 시간만 봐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대표님, 오늘 바쁘신데 이제 직접 설명까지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시스템 윈도우 민경효 대표님과 SR페스터의 심현철 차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